안동 서부교회 창립 100주년 기념 분립교회인 경북도청 서부교회가 7일 분립 예배를 드렸습니다. 안동 서부교회 이정우 목사가 교회 봉헌을 선포하고 경안노 회장 송영남 목사가 고재광 목사에게 창립 기념패를 전달했습니다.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는 경북도청서부교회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7월 6일 GDS 소식입니다. 오늘은 교회력으로 오순절 네 번째 주일입니다. 오늘은 매월 첫 번째 주일에 드리는 온세대 행복 예배로 드립니다. 오늘 예배는 안동서부교회와 협력선교주일 강단교류 예배로 드리게 됩니다. 안동서부교회 이정우 목사님과 기도자, 그리고 특송팀이 본 교회에서 경북도청서부교회 고재광 목사님 외 순서를 맡은 성도님들은 안동서부교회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두 교회의 연합과 연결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기를 소망합니다. 교회학교 교사 헌신 예배가 7월 9일 향기로운 수요 예배 시간에 채워주심 본당에서 진행됩니다. 다음 세대를 책임질 리더들을 축복하고 교회 학교를 위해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 성경 일독 대행진은 시편 135편부터 잠언 7장까지입니다. 완독하신 분들은 사무실에 말씀해 주시면 통독 메달을 드립니다. 이번 주 예배당 청소봉사는 2부 여전도회에서 헌신해 주십니다. 교회 전체 소방점검이 7월 11일 금요일 오전 10시부터 진행됩니다. 교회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학교 여름성경학교와 여름 수련회가 다음과 같이 실시됩니다. 예수님을 닮아가기를 힘쓰는 집중훈련의 자리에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믿고 맡겨주시고 기도와 관심과 협력을 부탁드립니다. 뜨거운 햇빛만큼이나 우리의 믿음이 더욱 뜨거워지기를 갈망하는 7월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충분한 영적 양분을 필요로 하는 계절인 만큼 더욱 개인 경건에 힘쓰는 경북도청서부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이 시간에는 안동 서부교회에 나가 계시는 고재강 목사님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안동 서부교회에 와 있습니다. 협력
아, 목사님 여기 너무 시끄러워서 안 되겠어요. 딴 데로 가요. 딴 데.
아, 그래? 안녕하세요, 여러분. 놀라셨죠? 오늘 저는 협력 선교 주일을 맞이해서 이곳 안동 서부교회에 나와서 오늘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안동 서부교회와 경북도청 서부교회가 협력해서 선교하자라는 그런 의미로 오늘 귀한 예배를 진행하게 됩니다. 특별히 귀하신 우리 이정우 목사님께서 저희 교회에 가셔서 귀한 말씀 전하실 때 여러분 졸지 마시고 끝까지 우리 다음 세대와 함께 우리 함께 선교에 협력하겠다 그런 마음으로 예배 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헌당 1주년 이벤트에 꼭 참여해 주시고 축도 후에 있을 이벤트에도 행복드림 이벤트에도 꼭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7월 첫 번째 주일이니까 새로운 인사로 옆에 분과 함께 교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7월 우리 2025년 후반전이 시작되니까 다시 새롭게 합시다 라고 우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한번 인사해 볼게요. 시작! 다시 새롭게 합시다. 안 하시는 분들이 있네요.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다시 새롭게 합시다. 네, 그럼 저는 오늘 예배를 위해서 이제 예배당 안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 화이팅! 샬롬!
지금까지 GDS 소식이었습니다.